아, 됐다. 아, 이제 찍어야지. 근데 야, 잠깐, 그럼 결국 라쿠님까지 오면 이제 일 대 오야?
그렇게 되네.
야야.
아, <laughs> 씨발.
님 좆됐다 이제.
이 갓나 양키 새끼들.
야, 팝콘 먹어야 된다. 오늘 팝콘이다. 팝콘 먹어야
아, 좆됐. 아, 잠깐, 나 잠깐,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팝콘 먹어야지.
하. 으짜, 으짜.
오래 기다리겠네.
아, 시작하자.
이거 뭐야, 고드님은 안 끼는 거예요?
어, 아니 들어갈 거예요.
뭐야?
아, 뭐 중간에 끼라 그래.
일 대 육이다.
아니, 고드님은 저희 시민 쪽으로 가잖아.
나는 애초에 들어간다 했잖아.
아, 맞다, 맞다. 아, 존나 놀랬네, 진짜.
시민 쪽으로 한다고.
일단 시작하죠 그러면.
시민 쪽으로 한다고 안 했는데?
어?
누가 그래요?
아, 알아서 해.
누가 그래?
아, 그러면 일단 고드님 마저 오면 시작하죠.
알았어.
음.
어차피 그리 오래 안 걸릴 것 같으니까.
아, 나 저, 저런 움짤 예전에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요즘은 좀 싫다.
어떤 거요?
저 막 반짝이는 거.
에?
그러니까.
색깔 막 바뀌는 거.
그게 뭐지?
왜 그 이히한 때 그 반짝반짝거리는
아, 발작 발작 일어나는 거?
발작 일으키는 듯한.
오래 보면 막 마약 걸리는 것처럼.
왜 그 히맨처럼 히맨처럼 반짝반짝거리는 거?
어.
아, 이거 녹화해가지고 유튜브에다 올려야지.
히맨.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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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건, 그거는 적당한 거지.
아니, 히, 그러니까 히맨처럼 그냥 그런 식으로 되게 과도한 거.
이거 시민,
그게 과도한가?
아니, 그 그것보다 과도한 거.
아, 고드님 얼마나 걸려요?
삼백만 분?
네?
뭐래, 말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삼백만 문 걸립니다.
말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나 말 안 했어.
아,
삼백만 분이 얼마나 많이 안 될까? 계산을 해봅시다.
<laughs> 네이버에 쳐봐요.
삼백, 아, 맞아. 네이버에다 치면 거 나오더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삼백만 분 나누기 육십 하면은
아니, 굳이 그 계단, 계산 안 해도 삼백만 분 검색하면 그거 자동으로 다 해주는데.
오십, 백, 천, 뭐, 십만, 백만. 아, 나누기가 아니라 곱하기를 했구나. <laughs>
곱하기, 와.
님들, 얘 님들이 봐도 밸런스가 너무 양심 없다고 생각 안 하냐?
저는 양심이란 걸 모르겠는데요?
개씨발.
야, 삼백만 분 오 년밖에 안 돼.
오 년 밖에라니. 야, 오 년이면 아르마 사 나오고도 남겠다. 야, 근데 님들
로딩 시간 오 년. 군대 갔다 올게.
님들 아니 근데 님들 이거 진짜 진짜 이대로 할 거야?
<laughs>
<laughs>
아,
시작해.
아니 골든 골든님 왜 왜 이쪽으로 오셨어?
아니 그쪽으로 참전한다잖아요.
고.
우리 상관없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뭐.
와. 아씨. 야, 인간적으로 여기 한 명만 내려오면 안 되겠니?
한 명 어디 갔어 우리 팀? 어, 여기 있네.
Tell me why.
됐다.
아, 몰라 씨. 어, 어 잠깐만.
마이크님 같네.
마이크님 같네.
어?
어, 마이크님 왔어?
갔어.
네, 갔음.
아씨.
왜 싫어해?
아니, 아니야.
싫어? 싫어? 왜 한숨을 쉬어?
아니야.
마이크님이 그렇게 싫어?
싫대.
개년들.
진정해.
아니 뭐 일 대 몇 한다더니 마이크님 뭐 결국 여기로 내려오셨네.
전,
아니, 레이드, 레이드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그 사실 브리핑 브리핑 러임.
근데 마이크님 진짜 내 팀 할 거예요?
응.
고.
오케이.
저분 막 캐스 타는 거 아니야 캐스?
둘 다 조심해 되지 뭐.
<laughs>
캐스 타라 그래. 내가 내가 내, 내가 상대해줄게.
존나 존나 갑자기 빨간 연막 들어오더니 거기에 폭탄 떨어지고.
아니야 아니야, 전투기 없어, 전투기 없어. 그리고 난 여기서 철저하게 페어플레이 할 거야.
아니, 캐스 타라 그래. 내가 상대해줄게.
일단 룰은 아까랑 동일해요. 그러니까 이제 지역 이탈하지 말고, 이제 폭발물 쓰지 말고, 복장 바꾸지 말고.
역할하고 싶어요.
아, 근데 전투기 dog fighting 하면 재밌겠다.
안돼, 족가.
왜?
아니 난 그런 거 못 놀아.
그거는 썬더에서 나왔어요. 썬더.
그러니까 그거는 그건 워썬더에서 해.
아,
맞아.
어?
싫어.
전쟁 번개로 가세요.
아니.
아 씨발.
어.
어선더 같은 건 별로야.
예.
아 진짜 존나 스네이크 스네이크 같아 존나. 무슨 씨. 내가 무슨 내가 무슨 빅보스도 아니고 혼자서 여러 명을 상대해야 돼.
맞아, 스테이크 맞아.
그럼 이제 다 준.
응, 맞아, 맞아. 님 히트맨이야, 그거.
고드님 준비나 하세요.
보스.
저 준비 어떻게 해요?
밑에 계속
아니 뭐 내가 시작하면 되는 건데 뭘.
뭐야.
그럼 나 잠깐, 근데 나 잠깐만, 나 이거 오디오 좀 바꿀게. 이거 저, 어, 자, 아까 보니까 음악 소리가 너무 커.
그쵸.
됐다. 은은하게 깔리는 이게 아주 좋네.
손만 바꾸면 되니까 간편하네.
총만 바꿔요 님들. 복장 절대 바꾸지 마. 내가 엠씨씨 로그인해서 다 감시할 거야.
엠십사 올드.
좋네.
아, 왜 로딩이 이렇게 느려.
아, 내래 저 갓나 새끼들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
뭐랬냐?
내라이 갓나 새끼들.
간나라고 했냐?
마 갓나라고 했다 뭐 어찌긴데?
나이트 스코를 챙기자.
아, 사기다. 아, 근데 무슨 총을 챙겨야 내가 저 사람들을 농락을 잘했다는 소리를 들을까?
샷건.
그런 거 없어.
허, 스카 챙겨주지.
그래?
그래.
스카? 아, 그래 나도 써야지.
스카 대 스카 대결할래. 마 다이칠, 마 다이칠까?
덤벼. 다이 쳐? 다이 쳐봐.
마 다이칠까?
덤벼.
슬러그탄 이십 개.
아, 스카 연사가 안 되는데.
슬러그탄 이십 개.
아, 스카 H 연사 안 돼요.
내가 원래 됐었는데 안 돼가지고.
연, 연막하고 섬광 된다니까 섬광 졸라 챙겨야지.
복장은, 아, 씨발.
아, 뭐라고? 섬광 안 되는데?
아, 고드님 복장 바꾸지 말라니까?
안 바꿨어.
모자는 왜 바꿔? 야,
아니 모자 자동으로 바뀌었어 진짜로.
자동으로.
아, 어쩔 수가 없어.
자, 자동으로?
아, 그니까, 그니까 내 실수 맞아. 클릭 미스인데
와, 근데 바, 와, 근데 발라클라바 텍스처 좋다. 이거 무슨,
누르니까 이게 <laughs> 갑자기 옆으로 당겨졌어.
빨리 원래대로, 빨리 원래대로, 원래대로 바꿔.
지, 지뢰 설치하고 싶다.
원래대로가 이건가? 뭐지?
안 바꿨는데? 컴뱃, 컴뱃 헬멧이요, 컴뱃 헬멧.
여기 있다.
그래.
이거 돼요?
아, 안 돼. 그냥 원래대로 해. 깁.
안경은 아무거나 해도 되지.
형, 그리고 섬광탄 챙기지 마.
아, 안 챙겼어.
어, 섬광탄 안 쓰게요?
아, 안,
이거 안 쓰기로 했잖아요.
아니 된다고 했어.
아, 그랬어? 아니야, 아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아, 쓸 거야, 쓸 거야, 쓸 거야, 쓸 거야, 쓸 거야, 쓸 거야, 쓸 거야.
쓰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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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마!
stun, stun grenade 쓸 거야.
번개 떨어뜨린다, 그럼?
아니 된다고 했잖아 전판에도.
안경 아무거나 써도 되고.
아, 안경.
아니, 전판 나의 섬광 안 돼.
안경은 뭐? 안경.
아니 전판 된다고 했어 라프가 진짜로.
안 됐어.
전화하고 섬광 된다 했어. 네가 영상을 봐.
가스마스크 쓸까? 야, 알카드.
네.
심야전 어때?
네, 뭐요?
야전.
아, 싫어요.
아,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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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야전 좋은데?
아, 야전하면 언제 야간 투시경까지 챙겨?
잉크.
지금 챙기면 되지.
야간 찬성하는 사람 채팅창에다 써봐.
아,
안 돼.
어, 아 싫어.
그래, 그냥 하자.
<laughs> 쿨하, 오, 레발린 쿨해. 아, 레발린 가지마요. 아직 시작 안 했어. 내...
오, 야, 우리 스쿼드 짜진 것 같아.
아, 좆됐어. 저기 어떻게 이겨?
라프가 같이 다닌다.
야, 스쿼드 잘 짜졌다.
라프가 같이 다닌다.
야, 내, 야, 야, 내가 오늘, 어, 내가 오늘, 어, 보스가 되지.
무서워.
Like a boss. 씨발, 아, 좆됐다.
내가, 내가 간만에 스카를 들고 있지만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뭐 하는 거야?
좆됐다.
<laughs>
좆됐다. 저 사람들 어떻게 이기지? 좆됐다. <laughs> 씨발, 좆됐다.
슬러그탄 이십 개. 수고.
아,
어, 어떻게 이겨, 이걸. 기관총에다가, 스카에다가, 저격총에다가, <laughs> 기관총에다가, 샷건 어떻게 이겨, 저걸.
야, 저 사람 우리 염탐한다.
아, 어차피 무장은 염탐해도 되잖아요.
오, 영탕한다. 오, 뷰티색. 아, 죄송합니다.
야, 저 사람 변태다.
막 번개 떨굴까? 막 번개 떨굴까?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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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예, 예, 예.
번개 떨면 아, 아스날 터져.
오.
저 멀리 떨궜어.
거기서 막.
자, 그러면 다 준비됐죠?
라파 라파 같이 다니자 같이.
너 아니, 나 같이 못 다녀.
오케이.
아니, 다 개별 플레이해. 나 아예 뭐 따, 아, 나, 나랑 같은, 뭐냐, 마이크님은 따라오든가 말든가 맘대로 해요.
나는 같이 다녀야 돼.
그냥 님은 님 몫만 잘하면.
레디 갑시다.
아, 뭐, 아직 가지마. 씨, 나 아직 시작 신호 안 내렸어. 에헤이! 에헤이! 땡!
일어나 일어나 쾅쾅쾅쾅쾅쾅쾅
땡! 땡!
가가가가가가.
일어나.
가가가가가가가.
버스 뒤로 가자.
시작해요?
시작하든가.
아, 다 준비됐어요?
예.
네.
마이, 마이크님은?
Already. 오케이.
자, 그러면은 룰 다시 설명합니다. 최대한 많이 죽이는 쪽이 이기는 거고, 화기 사용 금지고, 경기 시간은 이십 분으로 패치했어요. 그럼 준비, Ready, go!
Start the fight.
Into the sound.
Right.
Let's go.
Let's go!
You motherfucker.
헐, 야, 이거 녹화 중인데? <laughs>
뭔가 절묘하다.
어우. 피터 파커, 피터 파커, 피터 파커. 아이.
아, 꼈다. 뭐야, 맵에 꼈어요.
예.
아니, 맵에 꼈어요.
저건 어떻게 해야 되나? 저건 그냥
저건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아니야, 맵에, 아니, 아니야, 일단 그것도, 아니, 일단 그것도
나도 끼어 남의 껴서 죽을 있어.
아니, 문이, 문이 아니라 바닥에 꼈어요.
키, 아, 그니까 그,
예, 저도 그런 적 많아요.
Help.
아, 이거 리스폰 하세요, 리스폰 하세요.
그냥 아르마를 Help.
그냥 리스폰 해야 돼, 그건. 가까이 있는 거 아니면 내가 살려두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Help.
아니, 리스폰 하라니까요, 그냥.
Somebody help me.
리스폰해요? 정 안 되겠으면.
어, 뭐야?
리스폰 해요.
어, 어디 있어?
살려줄 수가 없는데, 저분을. 어디 있는지를 몰라.
three zero three zero six five.
아,
으흐!
괜히 뒤로 갔다. 브리핑 가능해요?
무슨 브리핑이요?
저기 있는 것 같은데? 방금
와타시가, 와타시가 바로 빅, 아니다, 이거 좀 저작권 걸린다.
백이십 쪽에 백이십 쪽에 한 명. 백이십 쪽에 알파님. 방금 봤어.
아, Into the Sun 노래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너가 싫어!
나 온도
네, 뭐요?
온도 같다는 거 좋던데.
저도 언더라고요.
아이, 그냥 내 취향, 내 취향이야. 존중해줘.
싫어.
씨. 아, 원래.
씨발! 좆대.
와, 존나 안 죽어 저 사람. 방탄복 뭐 입은 거야?
맞다.
방탄복 바, 안 바꾸기로 한 거야.
안 바꾸기로 했지.
아, 시작만 했다.
취한 것뿐이야.
뭘 어떻게 비워도 잘.
잘.
정말 잘이야.
어쩔 수가 없어. 세상 제한이 있는
당연히 제한이 있죠. 땡겨대가. 어, 잠깐, 나, 나 게임 멈췄어.
잘 가라 예손이. 아, 빠까빠까.
아하, 게임이 뭐.
이거 아빠까.
그만하자. 뭐야, 뭐야, 우리 왜 킬 카운트, 나 이번이 처음 죽었는데 왜 저기 두 번 죽였냐? 허허, 거참.
저 죽었잖아요, 저.
아, 죽었어요?
응.
두루두루두 두루두루두 두루두루두.
어떤 의미로 좋든 싫든 내가 미끼가 되었었네.
그러게. 잘였네, 잘였어. 베이스 캠프는 하지 마요, 매너상.
안 할 거예요.
알아요.
아,
레발님 어디서 쐈지? 분명 어딘가 짱 박을 것 같은데.
지금이야 이동했겠지.
어떤 친구지? 음?
솔직히 스태미너, 아 근데 스태미나가 이게 넥서스 업데이트 하면서 이게 스크립트가 꼬여.
어샤. 어우, 씨. 발견했네.
Prepare to fire.
어, 뭐, 뭐. <laughs> 아, 형, 기술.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Cover me. 이거 무슨 씨발 무슨 팬텀 페인도 아니고 씨 무슨 버디 데리고 다니는 거야 무슨.
아, 저쪽에 있구나. 아, Somebody help me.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냥 리스폰 하는 거밖엔 답이 없어요.
죽으면 리스폰해요.
아,
살려달라 하지 말고.
예. 아니 살릴 수 있을 환경이면 내가 살리겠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니까.
Somebody help me. 뭐야?
No.
키를 뻔했네.
어차피 거기서 죽는 건 아마 카운트 안 될 거예요. 아, 씨발 기절했다. 아, 나 죽여요. 어, 살았다. 으, 아! <laughs>
두 번 죽인다.
아니야, 아니야, 저거
그래도 당신은 죽을 운명이었지.
저 사람이었어.
그래서
리스폰 시간이 일 초로 해놓길 잘했다. 일 초로 하니까 빠리빠릿하네.
아, 리스폰 시간 짧아야 돼.
음, 솔직히 너무 길면 답이 없어. 내레이 깐나 새끼가 얘 깐나 간나 좋은 간나. 아, 세탄 탄창 세 개네. 에이, 뭐 오래 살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두 개 정도는 더 챙겨놓자.
아, 근데 진짜 존나 힘들다 진짜. 내가 어떻게 일 인 어떻게 다섯 명을 다 상대하냐 지금.
깜짝이야.
복장이라도 맞춰놓고 다니지.
그러니까 복장 안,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팀전에서는 복장.
왜 적팀에서 우리 팀 나오고 있어?
오! 야싸! 다행이다!
레, 레바님?
나키. 음!
레바님? 나 좀 살려줘.
아, 씨발.
응?
나 좀 살려줘.
아, 오케이 오케이.
뒤에 시체.
와, 존나 많어.
존나 많지 당연히.
존나 맞히고 예상을 못했을 리가 없지.
아, 그러니까 말을 잘못했네. 와, 저거 어떻게 다 상대해? 아!
아흥? 어디야?
We gotta move.
살려줘.
가만히 있어요. 아, 원래 조금은 가만히 못 있지.
<laughs> 못 웃겨.
어, 아, 안 돼.
야,
두 번 죽였어.
누구한테 죽었어?
기절, 킬 카운트 안 떴으면 확실하게 죽여야 돼요. 안 그러면 더 다시 다, 다 살려.
어.
어디야? 어디야? 아니!
우후!
뭐야?
어딘지 봤다, 어딘지 봤다, 어딘지 봤다. 이 갓나 새끼 다 봤다, 다 봤다.
여기서 빅테이크 살릴 수
아, 캐릭터 너무 잘 지쳐.
뭐래?
어.
우후! 와타시가, 와타시가 에이유다! 그렇지! <laughs> 어딨어? 아, 방심했어!
나 좀 살려줘, 라코야. 나 좀 살려줘.
드스 드스 드스
아, 씨발.
아니, 야, 해야겠다. 라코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드스 드스
아,
드스 드스 드스.
저 있나?
돌아버리겠군.
어 어디 가야?
그냥, 그냥.
마이크님은 죽었어요? 어떻게 됐어요?
어 레드님 일어나요. 으 Get up, get up.
아, 씨발.
됐어.
어?
님 저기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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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살려.
원치 않은 트롤이었다.
아, 님?
우리 타워 우리
왜 그랬어요? 빨리 살려요, 빨리 살려. 아니, 나를 대체 왜 쏜 거야? 그래, 습관의 문, 습관의 문제라고 칠게요.
현실 파일.
평상시에 시세 복장 보다 보니까 반사적으로 쏠 수도 있지. 아, 씹새끼들아! 나 지금 막 살았다고! 야, 범죄자들은 들어라. 우리 협상하자.
싫어.
협상하자.
늦어봤어.
협상하자고, 씨발. 아, 아! 님!
<laughs>
아!
어우.
아니 저 에이씨유만 보다가 저거 보니까 헷갈려요 진짜로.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님, 아, 어떻게 안 킬 카운트인데.
괜찮아.
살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Okay, you can back to the fight.
괜찮아. 괜찮아. 아씨, 저기 애들 있을 텐데 다 놓칠 뻔했네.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할 수 있어. 괜찮아. 원래, 원래 이런 거는 다 내 잘못이잖아. 원래 이런 건. 개새끼야!
아, 뭐.
이제 아줌마네.
개새끼한테 죽었다.
아, 빡친다.
아, God damn it.
야, 다음 못하겠으면
아니 아저씨, 아저씨, 끝, 끝, 끝.
어, 뭐야? 아니 나, 아니 나, 나, 나 진짜 미안해.
아니 옷을 봐 이 사람아.
안돼 안돼.
<laughs> 아,
아니 마이크님이 마이크 나 님 딱 맞았을 때 마이크님이 아 씨 하는
아니.
아, 드디어 밸런스가 맞았군요.
바람에 님 줄 알았어.
씨발, 좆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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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됨.